안녕하세요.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. 실제로 변비에 도움이 되는 요가 동작 오늘 배워볼 건데요. 이 동작을 통해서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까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화이팅! 제가 지난번에 대장 영상에서 대장을 물리적으로 자극하는 것으로 변비를 치료하거나 소화불량을 치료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요가 동작에서도 소화불량이나 이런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내부 장기들을 자극하는 것, 그런 동작들이 있습니다. 실제로 변비에 도움이 되는 요가 동작 오늘 배워볼 건데요. 이거는 제가 고관절이나 허리가 유연하지 못했을 때 실제로도 많이 써먹었던 방법이고, 이 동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다음날 화장실을 잘 갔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동작입니다. 간단합니다. 결국에는 이 뱃속에 있는 공간들을 쥐어 짜주는 게 중요한 건데요. 이렇게 가부좌를 틀고 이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. 트위스트 동작이에요. 오른손을 왼쪽 무릎 위, 왼손은 등 뒤, 그리고 손으로 당기면서 반대쪽을 쳐다봅니다. 이때 몸은 가부좌를 틀고 있기 때문에 골반은 고정되어 있고 뒤를 돌아봐야 되니까 요추 쪽, 그러니까 허리 쪽이 꼬여 있겠죠? 뭐 허리 앞에 있는 내장들, 소장, 대장, 위 공간이 좁아지게 됩니다. 거기다가 호흡까지 하면 횡격막이 위에서 아래로 누르겠죠? 다시 호흡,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왼손, 오른쪽 무릎, 오른손 뒤, 그리고 이 두 손의 힘을 빌려서 회전 갈 수 있는 만큼, 그리고 호흡. 허리가 시원한데 이게 허리를 위한 동작은 아니고요. 허리가 안 아픈 사람들이 소화가 잘 안 될 때 하면 도움되는 동작입니다.
한 5번 정도 호흡하면서 찔끔찔끔 더 가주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동작. 두 번째 동작은 방금 동작보다 장에 자극을 조금 더 주는 동작이에요. 한 발은 앞으로 쭉 뻗고 다른 발은 무릎을 구부립니다. 그리고 한 손으로 팔꿈치로 고정. 그리고 이 손은 뒤. 그리고 벌써 장이 눌렸어요. 회전. 그리고 호흡. 그러니까 대장과 소장과 위가 있어야 될 공간을 비틀어서 좁게 만들어 놓고 호흡을 통해서 횡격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눌러버리니까 공간을 최대한 좁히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 나면 이 장들을 꽉 쪼았다가 자극을 주게 되는 거죠. 반대쪽도. 물론 그 과정에서 흉추의 가동성이나 요추의 가동성 등이 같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아까 일 끝나고 뭘 좀 많이 먹었는데 쭉 내려가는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 여러분도 소화가 안 되거나 화장실을 잘 못 갈 때 이 동작을 통해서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. 끝!